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제 근본적인 거는 물론 뭐 지면 반력, 뭐 여러 뭐 패턴, 뭐 체중 이동, 뭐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 이제 손목이 이 팔하고 이 관절의 힘이 빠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아마추어 분들 기준으로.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자꾸 스윙을 만들고 이제 이쁘게 만들고 스윙을 이렇게 만들다 보면 채를 꽉 잡고 있고 이제 그만큼 팔이 경직이 많이 되기 때문에 클럽을 휘두르는 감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우선은 지면 반력 그런 부분들을 하기 전에 팔을 유연하게 만들고 팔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휘두르는 감각이 이렇게 생기고 나서 지면 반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우선은 관절의 힘을 빼기 위해서 우선 백스윙을 했을 때도 뭐 물론 손목 코킹이나 뭐 그런 부분들도 다 되겠지만 팔에 좀 경직을 좀 풀고 너무 뻣뻣하게 피는 패턴이 아니라 좀 더 유연하게 백스윙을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백스윙을 이렇게 경직되게 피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공을 던지기 위해서, 투수가 이제 공을 던지기 위해서 이렇게 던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공을 던지기 위해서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팔은 어떻게 되죠? 각도가 생기죠. 이렇게 각도가 생기기 때문에 그 지렛대의 힘으로 해서 나중에 공을 던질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공을 던지기 위해서 오른팔을 폈어요. 핀 상태에서 어떻게, 뻣뻣하게 핀 상태에서 어떻게 힘을 쓸까요? 이 레버 동작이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그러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팔이 구부러져 있고 구부러져 있던 그 탄력에 의해서 공이 던져지듯이 백스윙을 했을 때 뻣뻣하게 이런 피는 개념이 아니라 유연하게 몸은 충분히 회전한 상태에서 몸은 이 상태를 유지를 하고 팔에 좀 유연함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해야 임팩트의 힘을 쓰고 휘둘러서 한 번에 이렇게 휘두를 수 있는 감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팔을 뻗어서 관절을 막 뻣뻣하게 만드는 개념보다는 뭔가 몸은 충분히 돌지만 팔을 좀 유연하게, 뻣뻣한 게 아니라 유연하게 좀 만들어준 후 와서 자연스럽게 휘두러 줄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취한다면 저는 좀 더 쉽게 휘두를 수 있는, 보다 더 편안하게 비거리를 낼 수 있는 감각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Ready.